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산에 왔습니다. 아, 몇 년 만에 왔나? 제가 자주 다니던 이 산에 왔는데 평지를 걷는 것은 별로 운동 같지가 않아서 오다 보니까 이곳 안산을 왔습니다. 역시 바람도 좋고 어, 또 공기가 다르다 할까요? 공기도 다를 뿐더러 키친 피든가 아주 향으로 느껴집니다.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아, 마스크를 쓴 것이죠. 마스크만 안 썼으면 아주 금상첨화인데 오늘 미세먼지도 많아서 선글라스를 이딴만한 거를 일부러 꼈습니다. 아, 저게 무슨 봉이더라? 매일 까먹네. 보이나요? 저 꼭대기를 가고 싶었는데 오늘은 참았어요. 그리고 아카시아 꽃이 지금 한창 피고 있어서 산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아, 봉은사 절에 들어서자마자 아카시아 향이 코를 찌릅니다. 향으로 아주 뒤덮였어요, 온 산이. 그리고 송화가루, 송화가루도 피어서 솔나무 꽃이라는 거죠. 송화가루도 만개 상태입니다. 예전에는 아카시아 꽃을 따서 찹쌀 풀을 쏘아서 풀 쏜 꽃잎을 풀에다 적셔서 말려서 그래서 기름에 튀겨내는 아카시아 부각을 먹었던 기억도 나는데요. 요즘엔 미세먼지 많아서 꽃 따다가 그렇게 먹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아, 진짜 좋아요, 진짜.